손. 어, 얌얌 줄 건데, 얌얌. 얌얌 먹을 거야? 얌얌? 얌얌? 간식 줄까? 얌얌 먹을까? 얌얌? 얌얌 줄까?
갑자기 <laughs> 급신조에서 단호한.
얌얌 줄게. 어, 얌얌 먹자. 아이, 맛있겠다. 얌얌 먹자. 손. 손 줘야지. 코? 그럼 코 할까? 코, 코는 손. 손도 줘야지. 손. 옳지. 손 줘. 손. 손 줘. 얌얌 줄게. 손. 손. 코. 코. 코는 줘. 손. 손도 줘야지. 아이, 싫어. 손도 줘야지. 손 줘야지. 얌얌 주지. 야, 얌얌 갖고 와. 얌얌 갖고 와. 어, 손 주면 얌얌 갖고 올게. 어, 손. 손. 손 줘야지. 그 닭고기 가져와. 칸쵸 손. 코, 코 줘. 그럼 코. 코. 코도 안 준대. 손. 손 주면 얌얌 줘야지. 얌얌. 어? 얌얌 준, 얌얌 가지러 갔다 언니가. 손 줘야지. 손. 손. 손 주면 얌얌 줄 거야. 손. 아, 여기 있어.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
손 줘야지.
기다려.
손.
손. 손 줘야지 주지. 손. 손. 아니, 대충 주지 마. 손. 이쪽 손. 이쪽 손. 저쪽 손. 줄 거야. 자. 이거 엄마 거? 이거 엄마 줘야지. 자, 앉아. 일로 와.
한철라.
일로 와. 앉아. 앉아. 내 저거 가져가. 아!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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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기다려. 기다려. 자. 아이치. 또 하나 주라. 조그맣게 줘야지. 더 조그맣게. 응.
닭고기 때문에 눈물 터진 것 같아.
그래? 음.
닭이 많이 먹으면 눈물 나.